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4월 21일 목요일 새벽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절과 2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11장의 1절과 6절 안에 있는 동일한 말씀으로 3일 동안 생각해 보는 가운데 이틀째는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에 대해서 같은 말씀 중에 이 부분을 생각하고자 합니다. 사실 예루살렘의 성에 입성하셨을 때에 모든 사람들은 종려가지 나무를 꺾어 길에 펴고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clears throat> 호산나 호산나라고 그들이 외친 것은 예수님을 임금으로 모셨던 그들의 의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죠. 그런데 왕으로서 추대받는 그 예루살렘 입성의 자리에 나귀 새끼가 웬 말입니까? 아니, 초강대국인 미국이 유럽 정상회의를 하는데 벤츠나 캐딜락이나 그보다 더 좋은 차를 타고 가지 않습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중국집 배달 50cc 오토바이를 타고 드르릉 거리면서 유럽 정상회의 참석한다면 그 보는 사람들이 다 낄낄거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모습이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황금마차를 타고 들어가시도 부족한데 뭐 삼국지에 나타나는 잘 훈련된 멋있는 적토마를 타고 가도 그럴 듯한데, 그럴 것인데 어떻게 나귀 새끼를 타셨냐 이 말이에요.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주안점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철저한 겸손과 낮아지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모습은 참으로 예수님께서 늘 말씀하신 대로 인자는 섬기려 하고 이 땅에 오셨다는, 섬김을 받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과 같은 행동이셨습니다.
이 나귀 새끼를 타신 것도 자기가 자신이 충동적으로 아, 내가 겸손하기 때문에 하는 말씀이 아니라 스가랴서 9장 9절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거나 모든 십자가에 못 박으실 때 내가 목마르다고 말씀하신 그것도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겸손도 겸손으로 부각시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기 위해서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참으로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배우고 닮아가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것과 철저하게 우리의 본분을 알고 교만의 스프링이 튀어나올 때마다 성령의 망치로 두들겨 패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큰 무서운 착각은 내가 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사야서의 말씀한 대로 상한 갈대에 불과합니다. 비바람의 갈대가 썩었습니다. 만지기만 해도 부스러집니다. 죄로 인해서 완전히 부패하고 타락한 오늘 인간의 모습은 상한 갈대와 같고 기름이 다 돼가지고 가물거리며 언제 꺼질지 모르는 꺼져가는 등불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없이는 나라고 하는 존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라고 하는 존재가 성립하는 것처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과거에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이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요 라고 자랑거리가 많았습니다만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하다고 했고 인간적인 자랑거리는 배설물에 불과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여러 자랑거리가 과연 나를 구원시킵니까? 나를 의롭게 합니까? 나를 구원시켜 주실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철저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사도 바울처럼 나는 날마다 쳐서 나를 복종시키노라 했는데 뭘 쳤단 말입니까? 바울의 손수건만 대도 병자가 낫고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가고 루스드라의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대단한 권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 것이 아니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하지 말라고 육체의 가시를 두고 그 안질의 질병 그것으로 고통받을 때마다 아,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내 것이 아니구나. 내 것이라면 내가 왜 안질 정도를 못 고치는가? 안질로 인해서 고통스러울 때마다 정신을 바짝 차립니다. 이 모든 권능은 주님의 것이구나.
항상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을 쳐 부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교만하다가 떡이 된 사람 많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내가 하다가 소처럼 들에서 풀을 뜯어먹는 짐승병자가, 정신병자가 됐죠. 웃시야는 제사장이 해야 될 분향하는 일을 자신이 하겠다고 고집했을 때 이마에 문둥병이 집혔습니다. 오늘 교만해가지고 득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나를 높여가지고 내가 이롭게 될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라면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님처럼 평생에 어떤 상황 속에도 나귀 새끼를 타고 갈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들레헴 말구에서부터 가장 낮아지신 모습으로 오셨고, 흉악한 강도가 달려야 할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신 모습은 예수님의 시작과 끝이 모두가 철저하게 낮아지셨다는 이 모습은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망하게 하는 이 교만을 물리쳐야 될 커다란 도전을 받게 되며 우리는 주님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우리는 목회자, 성도, 여러 직분을 맡아서 일할 때 괜히 자기 자신을 부각시키려고 합니다. 내가 새벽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했고, 오늘 내가 많은 돈을 십일조를 드리고 있으며 나는 예배는 모조리 나오며 열심히 열정을 내고 있다는, 여러분, 그것이 내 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십일조, 새벽기도, 금식 이런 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의 고백에서 드리는 나의 신앙 고백의 행위에 대해서 행위에 불과한 것이지, 그것 자체가 나의 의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나를 나되게 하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내가 자랑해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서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들어갔을 때 참으로 스가랴서에 예언된 주님의 말씀을 응하기 위해서이며 거기에 나타난 모습은 나귀 새끼를 통한 작은 자의 모습입니다. 온 세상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작은 자로서 철저하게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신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주님께서 살라고 한 이 땅에서 어떤 형편에 어떤 처지든지 주님처럼 나귀 새끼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만반의 낮아짐의 자세를 가지고 오늘 우리 속에 내가 내가라고 하는 이러한 좋지 못한 충동이 울렁거림처럼 나타날 때마다 사정없이 꺾어버리고 주님만을 높이고 주님의 은혜인 줄 알고 주님이 하셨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우리의 모습은 간데 온데 없이 주님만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